중고차는 차서방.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차서방과 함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 제네시스 G 팔십 삼 점 삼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파이니스트 제외하고 가장 높은 등급답게 고스도어와 함께 adaptive 헤드램프 등등 고사양 옵션들이 기본 옵션에 적용된 옵션좋은 등급 중에 하나죠. 거기에 전자식 사륜구동 추가 옵션 들어가 있고 이십 년식 개선형 모델로서 반자율주행 긴급제동까지 기본 적용된 옵션좋은 차량 준비해 봤습니다. 실내 또한 너무나도 근사한 베이지 실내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 준비해 봤는데요. 운행상에 지장 없는 단순 교환으로 인해서 금액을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다면 단점이 될 수도 있지만 장점이 될 수 있다는 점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뒤에 보인 차량 실차주 등록증, 외관 실내 옵션까지 꼼꼼하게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랙바디의 제네시스 G 팔십 준비해 봤습니다. 등록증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번호 이백육십팔 모에 팔공오삼 확인되시죠? 십구 년 십일월 등록된 이십 년형 개선형 모델로서 개선형 부품들이 모두 적용이 되었기 때문에 이 모델 중에서는 가장 하자가 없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삼천삼백사십이 씨씨 육 기통의 가솔린 엔진, 이백팔십이 마력, 공식연비 팔 점 중반 정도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유튜브에 소개하는 차량들 모두 제가 직접 매입해서 소개를 하는 만큼 성능 검사장에서도 제가 확인을 하지만 정식 센터에 점검을 받고 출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안전하게 보실 수 있다는 점, 알선 수수료 면제, 서비스적인 부분에서도 유리하게 구매하실 수 있겠지만 가장 안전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차주분들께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실제 보시면 더더욱 만족하실 만한 관리 상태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전방 카메라와 함께 센서판 확인되시죠? 개선형 모델이기 때문에 고속도로 주행 보조 기능이 가능합니다. 속도 유지, 차선 유지, 차간 유지와 함께 전방 충돌 보조 기능까지 갖춰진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프레스티지 등급 이상부터 만나보실 수 있는 adaptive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준비되어 있고 방향 지시등까지 엘이디로 갖춰진 밤에 보시면 더욱더 멋스러운 전면부까지 보실 수 있겠습니다. 십구 인치 휠 보시면 보신 것처럼 깔끔한 관리 상태, 타이어 트레드 한 육십 퍼센트 이상 상당히 많이 남아 있겠습니다. 측면 또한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후측방 경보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문 닫을 때도 정숙하게 닫으실 수 있는 고스도어까지 준비가 되어 있겠습니다. 뒤쪽 휠 또한 보이신 그대로 봐주셔도 좋겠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한 사십 퍼센트 상당 많이 남아 있고요. 한참 더 운행하실 수 있는 타이어 상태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후방 감지기와 함께 삼 점 삼 H트랙 전자식 사륜구동까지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스마트키만 소지하고 있어도 자동으로 뚜껑이 열리는 똑똑한 스마트 전동 트렁크 준비되어 있고 대형 세단다운 넓은 공간 확보되어 있는 트렁크 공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우측면도 보시면 문코 하나 없을 정도로 깔끔한 모습 전해지고 있습니다. 뒤쪽 휠 상태, 타이어 트레드 반대쪽과 동일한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하단 부위까지 자신있게 보여드릴 수 있을 정도로 오늘 준비한 차량 고객님들 연식, 주행거리 무색할 정도로 너무나도 깔끔한 관리 상태라는 점, 마지막 휠 상태 반대쪽과 동일한 타이어 상태 보여지고 있고 이런 부분 약간의 찢김 정도 있는데요. 운행상에 전혀 문제없는, 기능상에 문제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있다는 점 실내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고객님들께 가장 인기 많았던 노랑빛의, 요즘 따지면 새드 브라운 정도의 너무나도 고급스러운 베이지 실내 준비되어 있고요. 메모리 시트와 함께 렉시콘 사운드까지 기본 적용된 차량이죠. 모든 유리가 이중 접합 창 글라스로 되어 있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만큼 월등한 정숙함을 만나보실 수 있겠고요. 전동 시트와 함께 가죽 상태 안쪽에만 주름만 있을 뿐 이런 부분만 보아도 정말 전차주분의 관리 상태를 엿보일 수 있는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다고 다시 한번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각종 안전사항으로 인해서 보험 할인 혜택 받으실 수 있죠. 후측방 차선 이탈 모두 준비되어 있고 전동 핸들, paddle shift까지 확인되십니다. 휴대폰을 원격 시동, 원격 제어 가능한 connected 하이패스 카드 옆쪽에 넣어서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블랙박스 메모리 카드 없다고 나오죠. 넣어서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중앙 센터 fascia 보시면 역시나 대화면 디스플레이 준비되어 있겠습니다. 큼직한 내비게이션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까지 준비되어 있는 사방 모습 보여주는 around view 통해서 초보자 고객님들 또한 주차하실 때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비상등 버튼, 아날로그 시계, 스마트 버튼, full auto 공조기, 스마트폰 무선 패드, 드라이브 모드 auto hold, 양쪽 통풍 열선, 핸들 열선, 카메라 버튼, 디아이에스와 함께 스마트 키 두 개, 카드키까지 총 세 개 준비가 되어 있겠습니다. 이런 부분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중고차량 구매하실 때 굉장히 큰 장점으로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기본 버튼들 왼쪽에 자리합니다. 오른쪽에 계기판 버튼, 차간 유지 버튼 모두 준비되어 있고 스마트 크루즈 가능하죠. 가죽 또한 깔끔한 관리 상태와 함께 브라운 색감의 핸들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주행거리 보시면 약 육만 칠천 정도 된 차량으로 준비해 봤습니다. 주행거리 짧기 때문에 엔진 미션 컨디션 너무나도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상단에 보시면 내비와 계기판의 각종 정보를 전면 유리를 통해서 편하게 보실 수 있는 에이치유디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풀옵션급에 가까운 차량입니다. 조수석 도어 트림 또한 마찬가지로 렉시콘 사운드, 투톤의 인테리어까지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겠습니다. 시트 상태 역시나 운전석 못지않은, 실제로 보시면 고객님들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구나 놀랄 정도로 만족하실 만한 실내가 아닐까 싶습니다. 뒤쪽 넘어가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까지도 렉시콘 사운드 확인되시고요. 사이드 커튼 물론 준비되어 있겠습니다. 물론 이중접합 창글라스 준비되어 있고 전면 유리, 후면 유리까지 모두 이중접합 창글라스이기 때문에 확실히 정숙한 지팔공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이드 상태 보시면 주름도 거의 없을 정도로 정말 깔끔합니다. 고객님들 실제로 보시면 반하실 수밖에 없는 고급성 색감, 질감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 단 walk-in 이 구 송풍구와 함께 공조기 버튼들 다이얼 준비되어 있겠습니다. 후면 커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동 잘 되고 있는 모습 확인되시고요. 상부 또한 깔끔한 관리 상태 보여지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옵션 좋고 너무나도 이쁜 실내까지, 거기에 가성비 좋은 금액까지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할 테니까요. 빠르게 선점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밖으로 나가서 정확한 차량 정보와 함께 성능 기록까지 함께 만나보러 가실까요?
구독과 좋아요 일단 누르고 시청하는 게 인지상정.
오늘 준비한 차량 정확한 차량 정보 정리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 팔십 삼 점 삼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십구 년 십일월 등록된 이십 년형 주행거리 육만 칠천 정도 된 차량 준비해 봤습니다. 사고 유무 또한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 준비해 봤고요. 정확한 부위 영상 끝쪽에 성능 기록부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전자식 사륜 구동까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겠습니다. 신차가는 육천사백이십만 원 상당했던 차량입니다만 가성비 좋은 금액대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한 판매 금액 차서방 채널에서는 굳이 영상을 클릭하지 않으셔도 가격 먼저 확인하실 수 있게끔 사진에 나와 있는 것처럼 영상 밑에 제목 앞쪽에 가격 적어놨으니까요. 가격 비교, 영상 비교 많이 해보시고 괜찮다 싶으시면 저희는 직접 매입한 차량만 소개하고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더욱더 확실하고 안전한 차량을 보실 수 있다는 점, 거기 알선 수수료까지 받지 않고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믿고 연락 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방문 진행 또는 어려우신 분들 집 앞에서 편하게 받아보시고 구매 결정까지 해주실 수 있는, 저희가 직접 끌고 내려가는 만족도 높은 홈서비스 편하게 이용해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매일 저녁 여섯 시 삼십 분에 항상 좋은 차량으로 소개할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할 테니까요. 꼭 한번 부탁드리고요. 내일 저녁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